안녕하세요, 러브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저의 초간단 파우치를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 우선 이쪽에 있는 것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틴트고요. 한 개밖에 없는 틴트예요. 체리 핑크고요. 색깔은 체리 핑크입니다. 얘는 그냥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디서나. 이거는 사과 향이 나고요. 얘는 오늘 구입한 건데요. 무슨 색인지는 써있지 않네요. 잠시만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써있지 않아요. 써있지 않고 그냥 일단은 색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오렌지 빛깔도 나면서 핑크빛도 나네요. 이거는요, 그냥 따로 로션을 한번 로션을 바를 수 있도록 파우치에다 보관한 거고요. 얘는 저의 거울이에요. 귓속말 들리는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 얼굴이 나왔을 수 있는데요. 나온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친구가 찍어주는 거고요. 이렇게 거울이 있습니다. 개봉은 하지 않을게요. 제 얼굴이 비치니까. 얘는 딸기고요. 핸드크림입니다. 딸기 핸드크림. 이렇게 써있고요. 얘는 선크림. 선크림입니다. 얘는 별로 남지 않은 선크림이라서 새로 구입을 할 거예요. 그리고 파우치도 있는데 내일 또 바꾸기로 했고요. 파우치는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 친구도 방송을 하는데 이름이 뭐였더라? 별림하우스님 거하고 똑같죠? 저 <laughs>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같은 걸로 맞췄어요. 별림하우스랑 좀 좀 친해서 같은 걸로 맞췄고요.
같은 걸로.
일단은 저의 파우치 소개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정말 초간단이죠? 일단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선크림, 로션, 핸드크림, 거울, 립밤, 얘도 립밤, 얘는 그 틴트입니다. 자, 이상 저의 파우치 소개였고요. 안녕.